안녕하세요, 울문입니다. 자, 오늘은 2K25와 마이 커리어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농구에는 어떤 포지션들이 있고 그 각각의 포지션들이 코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개인적으로 느끼는 포지션별 장단점과 플레이 난이도를 설명드리면서 각 포지션들을 추천해보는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가시죠. 농구에서 포지션이라고 하면은 크게 가드, 포워드, 센터 이렇게 3개의 카테고리에서 다시 세분화하면은 포인트 가드, 슈팅 가드, 스몰 포워드, 파워 포워드, 그리고 센터 이렇게 총 5가지 포지션이 존재합니다. 이 포지션들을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이 되는 것은 사이즈, 즉 키와 덩치. 쉽게 말해서 가장 작은 선수가 포인트 가드고 가장 큰 선수가 센터란 소리예요. 하지만 요즘 농구를 보면은 꼭 그렇지 않은 케이스가 많죠. 극단적인 예로 스몰 볼 라인업일 때 스몰 포워드가 센터를 보는 모습도 흔히 볼 수 있고 키가 2m가 넘는 선수가 포인트 가드를 하면서 리딩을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현대 농구는 리그 상황과 전술에 따라서 전통적인 포지션의 의미가 많이 퇴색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트 안에서는 포지션별 특징과 역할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2K25의 각 포지션들에 대한 특징과 장단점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포인트 가드는 팀의 main ball handler이자 사령탑입니다. 공격 시 가장 먼저 볼을 잡아서 앞선으로 볼을 운반하고 공격을 조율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빠르고 드리블 능력이 좋으며 패싱이 좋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RPG 게임으로 따지면은 민첩과 지능을 겸비한 전체적인 공략을 맡는 파티장 역할을 하는 캐릭터라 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는 존 스탁턴, 스티브 내시와 같이 전통적인 퓨어 포인트 가드에 대한 설명이었고 요즘 NBA의 포인트 가드들은 대부분 듀얼 가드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듀얼 가드란 쉽게 말해서 볼 핸들링과 리딩을 하면서 뒤에서 설명할 슈팅 가드처럼 득점력도 우수한 선수를 말하는 건데요. 대표적인 선수로는 스테픈 커리, 루카 돈치치, 제임스 하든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들의 플레이를 보면은 드리블뿐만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슛과 돌파도 매우 잘하는 걸 알 수 있죠. 2K에서 포인트 가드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스피드를 기반으로 화려한 드리블 이후에 파생되는 슛, 돌파 등 게임에서 가장 다양한 플레이를 구사할 수 있는 포지션입니다. 반대로 단점은 상대적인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골밑 플레이와 리바운드 같은 게 약하고 공격적인 성향으로 빌드를 짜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수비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앞서 말한 커리, 돈치치, SJ를 내가 막는다고 생각해보세요. 포인트 가드를 잘하기 위해서는 높은 난이도가 요구되기 때문에 포지션 난이도를 별 4개로 정해봤습니다. 특히 농구를 잘 모르는 분이 처음부터 포인트 가드를 하면은 높은 확률로 어설픈 드리블 이후에 슛만 난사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가드를 시작하고 싶다면은 지금부터 설명드릴 슈팅 가드를 먼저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이클 조던, 코비 브라이언트 같은 선수들이 대표적인 슈팅 가드입니다. 팀에서 메인 딜러의 역할을 맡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적인 공격을 조율하는 포인트 가드와 비교했을 때 게임을 조율하는 능력보다는 더욱 공격에 집중되어서 정확한 슛과 빠른 스피드, 그리고 드리블링에 이은 돌파에 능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 슈팅 가드도 포인트 가드와 마찬가지로 듀얼 가드 성향의 선수들이 많아서 리딩과 볼 핸들링도 겸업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듀얼 가드라고 하면은 포인트 가드와 슈팅 가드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가드들을 듀얼 가드라고 부르는 겁니다. 슈팅 가드의 장점은 역시 강력한 딜, 득점력입니다. 특히 3점에 투자를 많이 하면은 마음만 먹으면은 혼자 50점, 60점씩 우습게 때려 박을 수 있습니다. 2K에서 가드의 신장을 2m를 넘게 하면은 가드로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별로 없어요. 스피드도 오히려 느려지고 특히 playmaking, 드리블과 관련한 애니메이션을 많이 배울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키를 194나 198 사이 정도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러면 약점 역시 포인트 가드와 비슷하게 신장이 낮아지기 때문에 골밑과 높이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슈팅 가드의 난이도는 별 2개로 해봤습니다. 슈팅 가드는 초보자분들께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포지션입니다. 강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초반에 게임을 재밌게 즐길 수 있어요. 자, 다음으로 소개할 포지션은 포워드입니다. 포워드는 RPG 게임으로 따지면은 뭐랄까 약간 다재다능한 하이브리드형 캐릭터인데요. 상황에 따라서 탱, 딜, 힐 뭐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 역할을 맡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흔히들 공수겸장이라고 불리는 선수들을 보면은 대부분 스몰 포워드에 많이 포진되어 있어요. 르브론 제임스, 카와이 레너드, 제이슨 테이텀, 폴 조지 등이 대표적인 스몰 포워드들이죠. 이들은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면서 코트 안에서 팔방미인처럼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게임 안에서는 생각보다 애매하고 어려운 포지션입니다. 2K에서는 빌드를 짤 때 밸런스를 잘 맞춰야 되는데 앞서 말한 르브론 제임스처럼 다재다능하게 만들려면은 전체적인 능력치들의 상한선이 내려가게 됩니다. 르브론이 90점대의 능력치로 다양하게 이것저것 잘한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걸 따라 만들 때는 어쩔 수 없이 능력치를 80점대로 맞출 수밖에 없고 2K에서 80점대의 능력치와 90점대는 차이가 꽤 큽니다. 따라서 스몰 포워드는 여러분의 기대치가 르브론이기 때문에 플레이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운 겁니다. 스몰 포워드는 난이도를 별 3개를 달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사이즈가 되면서 스피드도 빠르기 때문에 가드보다 돌파 플레이에 훨씬 능하고 수비도 수월하게 할 수 있어서 공수겸장의 에이스로서 플레이하기 가장 적합한 포지션이 바로 이 스몰 포워드입니다.
파워포워드는 전형적인 하이브리드 포지션으로서 마치 와우의 드루이드와 같습니다. 전통적인 파워포워드는 센터와 비슷한 덩치에 조금 더 프레임이 얇은 선수들이 가드를 도와서 스크린을 서주고 골밑에서는 센터를 도와서 post up과 중거리 그리고 리바운드를 도맡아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농구가 점점 달리는 농구가 되면서 사이즈가 큰 선수들에게 기동성과 3점을 요구하게 되다 보니 요즘의 파워포워드들은 조금 더 밖으로 나가가지고 외곽 슛까지 겸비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수는 스몰 포워드와 파워포워드 경기에서 왔다 갔다 하고 반대로 앤서니 데이비스와 같이 파워포워드를 했다가 센터를 왔다 갔다 하는 모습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현대 농구에서 스몰 포워드와 파워포워드는 전통적인 포지션 역할에서 벗어난 팀 전술에 맞게 포지션을 왔다 갔다 하는 하이브리드형, 소위 윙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하이브리드, 나쁘게 말하면은 플레이하기가 이도저도 아닌 게 애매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파워포워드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센터처럼 플레이하면서 적당한 외곽슛 플레이를 하기에 가장 적합한 포지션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파워포워드가 가장 어려운 포지션이라 생각해서 별 4.5개를 달아봤습니다. 농구는 센터 노름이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RPG 게임의 탱커와도 같은 역할을 하는 센터. 센터는 코트에서 가장 큰 사이즈와 덩치를 가지고 있는 선수로서 팀의 기둥이 되는 플레이를 합니다. 높이를 이용한 플레이로 팀 수비, 특히 골밑 수비에서 주축이 되는 선수가 많으며 공격에서도 포스트 플레이를 활용한 골대와 가까운 곳에서 득점을 하는 선수가 많습니다. 이런 거대한 사이즈의 선수가 괴물들이 득실한 NBA에서 스피드와 템포를 견디며 플레이하기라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센터는 언제나 농구에서 가장 귀한 자원입니다. 여기다 슛도 되고 패스도 된다? 뭐 요즘 요키치 보면 아시잖아요. 미쳤죠? 2K에서 센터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거대한 사이즈를 이용한 리바운드와 블록으로 수비의 핵심이 될 수 있으며 제가 일전에 추천드린 센터 빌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스몰 라인업을 박살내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플레이 자체가 가드나 포워드들과 비교했을 때 꽤나 단순하고 움직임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좀 더 다이나믹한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어쩌면 조금 재미없게 다가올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순함으로 가장 쉽게 스탯을 쌓고 골밑을 박살낼 수 있으니까 센터의 난이도는 슈팅가드와 함께 별 2개를 달아봅니다. 자, 이렇게 각각의 포지션들의 역할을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요. 그러면 초보자분들이 2K를 시작하면서 플레이하기에 가장 좋은 포지션은 뭘까요? 초보자분들은 처음부터 이것저것 할 수 있는 포지션보다는 게임에 가장 적응하기 쉬운 포지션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슈팅가드와 센터 이 두 가지 포지션으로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슈팅가드를 시작해서 전반적인 슛과 돌파를 익혀보시고 센터로 전반적인 골밑 플레이와 골밑 수비를 익혀보신 다음에 어느 정도 게임에 조금 이제 적응이 됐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포워드와 포인트 가드를 내 입맛에 맞춘 빌드로 짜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제가 추천드린 게 정답은 아니에요. 당연히 여러분이 얼마든지 원하는 포지션으로 플레이를 하셔도 됩니다. 다만 조금 더 2K를 오래 해본 사람으로서 이렇게 시작하면은 게임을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2K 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